앞으로는 영주권자의 배우자나 21세 미만 미혼자녀인 가족이민 2순위가 아예 오픈 상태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가족이민 친화정책 추진 방향은 직계 가족에만 제한돼 있어서 반발도 심합니다. 김하늘 기자의 보도입니다.
연방 국무부가 내놓은 영주권 수요 전망에 따르면 영주권자의 배우자나 21세 미만 미혼자녀인 가족이민 2순위가 올해 안에 우선 일자 없이 오픈 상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족이민 2순위의 영주권 문호는 이전에는 최대 5년까지 기다리기도 했지만 현재는 빠른 경우 1, 2년 정도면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대기 기간 없이 곧바로 미국 체류가 가능해질 것이란 전망입니다. 상원이 제시한 이민개혁안에도 가족이민 2순위의 전면 오픈을 포함하고 있어 이민자 커뮤니티의 직계가족 초청은 한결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영주권자나 또는 시민권자의 직계 가족에 대해서는 모든 일이 더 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더 encourage하는 방향 쪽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내 가족의 직계 가족이 아닌 다음에 형제 자매들인 경우에는 앞으로 더욱더 초청하기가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하지만 현재 추진되고 있는 가족이민 친화 정책은 직계가족으로 제한되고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특히 상원의 이민개혁안에도 시민권자의 형제자매 초청을 대폭 축소하거나 폐지하는 방안이 담겨 있어 이민 권익단체의 큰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직계가족이나 형제자매 모두 같은 가족의 일원인데 일부만을 허용하는 것은 이민자 가족의 생이별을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안타깝게 상원에서는 시민권자들의 이제 미혼 31살 넘은 미혼 자녀들이나 아니면 형제 자매들 그 초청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저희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이번에 이제 워싱턴 DC 가서 로비한 그 내용은 이제 다시 가족 초청을 다시 상원 법안에 include 해달라는 그런 요청입니다.
이처럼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민개혁안이 가족이민에 관해서는 장단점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민권익단체들은 이번 이민개혁안이 입법 절차를 밟기 전까지 가족이민의 확대를 요구하는 이민자 커뮤니티의 목소리를 반영하기 위해 다양한 캠페인을 벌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LA18 primenews 김하늘입니다.